천구백오십 년대 유럽의 청년들은 극심한 정신적 공황을 겪고 있었습니다. 두 번의 세계대전 이 기간 동안 수천만 명의 전쟁터에서 생명을 잃고 원인을 알 수 없는 전염병으로 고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경제 사정까지 좋지 않아 마음을 기댈 곳을 찾지 못한 청년들은 하루하루 그냥 되는 대로 살고 눈앞에 쾌락만을 쫓으며 살았다고 하지요. 많은 학자들이 젊은이의 방황을 사회적인 문제에서 찾았지만 프랜시스 셰퍼 박사는 이들의 영혼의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의 한 가정집을 개조해 누구나 찾아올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었지요. 비가 오면 오두막에 쉬어가듯 마음이 어렵고 영혼이 힘든 분은 쉬었다 가세요. 박사가 운영한 라브리 공동체는 별다른 전도도 하지 않고 그저 방문하는 청년을 따스하게 맞아주곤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유럽의 청년들이 영혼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점점 교회 문을 닫고 있던 유럽에서 이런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인생의 목표를 잃고 방황하는 모든 사람에게 교회는 오두막집 같은 존재가 되어야 하며 바른 길을 안내해주는 안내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영혼의 피난처시요 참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천국의 오두막집으로 심신이 지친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함이 마땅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오늘 말씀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교회가 이 시대의 대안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교회가 영혼을 위로하는 오두막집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천국이 되게 하옵소서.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주님, 가끔 고향, 내 집, 내 동네 김포를 가곤 합니다. 고향이 때로는 그립기도 합니다. 내 영혼의 고향, 내 근본의 본향이 하나님 나라임을 또다시 고백합니다. 본향을 잃어버린 이들이 건강할 수 없고 마음에 공허함이 있음을 당연합니다. 교회가 천국을 대변해주고 천국의 모형이기도 하오매 천국의 큰 집의 대변자이듯 작은 오두막집이 되게 하옵소서. 영혼의 큰 집의 대변자가 되는 이 땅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실망하니, 낭망하니, 억울하니, 빚진 자, 원통한 이들이 깃들이게 하옵소서. 이들 모두를 깃들이고 이들 모두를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이 땅에는 오두막집 같으나 영원한 큰 집의 주인공들로 다 사십시오.